토마토는 우리나라에서는 채소로도 이용하지만 과일로도 많이 먹잖아요. 오늘은 이 좋은 토마토를 이용하여 손님 초대용이나 아니면 근사한 저녁 식사로도 가능한 토마토 샐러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이 만들어 보시죠.
토마토를 냉장고에 싱싱하게 보관하려면 꼭지를 아래로 향하게 한 후 토마토끼리 서로 겹치지 않게 보관한다. 건강밥상 오늘의 두 번째 요리, 토마토 쇠고기 샐러드에 들어갈 토마토는 깨끗이 씻어 꼭지를 제거한 후 얌전히 썰어주는데 우선 반으로 갈라 토마토 원래 모양을 살려가며 도톰하게 썰어놓는다. 썬 토마토가 쓰러지지 않게 모양을 잡아가며 잘라놓는 게 포인트.
오늘 토마토 샐러드에 들어가는 토마토는 완숙 토마토로 제가 잘랐는데요. 마지막 플레이팅 할 때 예쁘게 놓기 위해서 흐트리지 마시고 잘 잘라 두시기 바랍니다.
샐러드에 들어갈 채소도 손질하자. 양파, 당근은 가늘게 채 썰고 실파는 초록 부위 반만 준비해놓는다. 썰어두었던 채소들은 찬물에 담가 식감도 살리고 싱싱함도 채워준다. 남겨두었던 실파는 총총 썰어 드레싱 재료와 한데 섞어주는데 간장과 올리브유, 마늘, 설탕, 식초 등을 넣고 뭉치지 않도록 고루 저어 깔끔하고 상큼한 드레싱을 완성하자.
오늘 토마토 샐러드 드레싱은요, 오리엔탈 드레싱으로 또 파, 마늘을 넣고 만들었습니다. 혹시 더 달콤한 것을 원하실 때는 유자청을 넣으시거나요, 아니면 매콤한 맛을 원하실 때는 청양고추를 다져 넣으셔도 맛있습니다.
이제 토마토와 최고의 궁합, 소불고기 양념을 시작해보자. 간장에 물엿, 참기름, 설탕 등을 넣어 쇠고기에 간이 배도록 살짝 재워둔다. 잘 절인 쇠고기를 앞뒤로 뒤집어가며 팬에 먹음직스럽게 구워주는데 얇은 샤봉이라 타지 않게 적절한 타이밍에 뒤집는 게 포인트. 냄새부터 시선 고정. 역시 불고기는 every time 진리다.
토마토 샐러드에 들어가는 불고기는 오늘은 저는 소고기를 사용하였습니다. 혹시 소고기 대신 돼지고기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해산물을 좋아하시는 분은 새우를 데쳐서 하셔도 맛있습니다.
샐러드용 큰 접시에 썰어두었던 토마토를 가지런하게 눕힌 후 아삭한 채소와 쇠고기를 뱅 둘러 소스를 뿌려주면 오늘의 레시피 완성! 토마토 한 조각에 어울리는 매력적인 드레싱. 여기에 보들보들한 소불고기와 아삭한 채소들. 식감도 색감도 영양까지 모두 잡았다.
토마토는 혈전을 예방하는 작용이 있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으며 열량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토마토는 노인성 치매를 예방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며 고혈압을 예방하는 효능도 있습니다. 토마토의 비타민 K 성분은 칼슘의 유출을 방지하는 작용을 하여 골다공증에도 효과적입니다.
식사에 쓰이면 채소, 후식에 쓰이면 과일, 팔색조 매력을 자랑하며 각종 요리에 등장하는 식탁의 감초, 토마토. 토마토는 21세기 최고의 식품으로 꼽히며 지구인의 건강을 지켜주고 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생산되는 동시에 또 가장 많이 소비되는 매력 만점의 과채류. 이번 주말 밥상은 토마토로 정했다.